네, 안녕하십니까. 아, 어느덧 육 주차 아, 토익 수업이 어, 시작됐네요. 그죠? 한 주 한 주 하던 것이 벌써 육 주차로 어, 넘어섰습니다. 어, 아, 오늘은 그 피피티 화면을 좀 걷고 어, 언젠가 이 비대면 수업이 끝날지도 모르는데 여러분이 제 얼굴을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다 하는 뜻에서 어, 그냥 교재 중심으로 어, 수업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학생들 같은 경우에 피피티보다는 아, 좀 더, 어, 뭐 다른 학교에서도 그런 complain이 올라오기도 하고, 어, 선생님이 그 강의하는 모습을 좀 보고 싶다. 아, 피피티만 자꾸 올리지 말고 뭐 이런 얘기도 있긴 있더라고요. 어, 피피티와 이런 강의식 동영상의 장단점이 서로 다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좀 어, 지겨울만 하면 또 피피티 올리고 또 지겨울만 하면 또 이렇게 직접 강의하는 영상을 어, 올리는 식으로 수업 방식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오 분, 오 분에는 좀 이렇게 한번 해보고 싶어요. 또 어떤 학생은 내용 중심만 쭉 이렇게 설명하는 피피티보다는 강의하면서 뭔가 강조할 부분들을 어, 좀 선생님이 어필을 하고 이러면 더 내용에 어, 기억이 오래 남고 어, 자극을 받는다라고 하는 피드백도 있고 해서 어, 저도 어, 호응하는 바가 있어서 지금 이렇게 어, 오늘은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부정사 입문편을 전번 시간에 우리가 한번 다뤄봤습니다. 그래서 일 과에서 삼 과까지 나오는 기본 개념들, 부정사 연결되는 기본 개념들을 확인하면서 to부정사에서 꼭 알아야 되는 부분은 요런 요런 것이다만 골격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교재에 들어가서 좀 더 상세하게 어, 부정사를 어, 파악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그죠? 페이지 오십사 쪽, 교재 오십사 쪽에 to부정사의 형태와 특징까지만 했습니다. 그래서 구체로 들어가서 오늘은 to부정사의 역할, 즉 명사편부터 어, 차근하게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재 오십오 쪽에 보시면은 개념 이, to부정사의 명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문에 이렇게 나와 있죠. The director wishes to locate 하고 to부정사 들어가고요. The best restaurants with elegant rooms라는 예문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볼드체로 to locate라고 볼드체 해놓고 빨간색으로 명사 역할을 하고 있다. 괄호 열고 목적어 구실을 문장 안에서 하고 있다. 이렇게 해놨습니다.
조금 어려우니까 그 밑에 문법 설명 쉽고 짧은 예문부터 먼저 훑고 어, 요 큰 긴 표제 예문으로 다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법 설명 일명을 볼까요? to부정사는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 등의 의미로서 우리말로 새겨지면서 그렇게 명사적 역할을 할 수 있다. 따라서 문장 내에서 오는 자리는 주어 자리에 올 수 있고 보어 자리에 올 수 있으며 목적어 자리에 올 수도 있다. 이렇게 해서 참 어렵고 긴 문법적인 설명이 있습니다. 자, 어쨌든 제가 전번 입문편에서 얘기했듯이 꼭 기억해야 되는 것, to부정사 해석하는 방식 셋 중에 하나, 뭐뭐 하는 것, 이것은 꼭 기억해 주셔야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게 짧은 예문이 나오죠. 한 같이 한번 봅시다. To walk, to부정사 썼죠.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to부정사 형태라고 배웠으니까. To walk every day is good for your health 라는 예문에서요. 거기 every day를 한번 괄호를 쳐주시고 is 앞에다가 한번 끊어줘 보자 이런 얘기입니다. 다시 말하겠습니다. To walk 다음에 every day를 괄호 치주고 그 다음에 is good 갈 때 동사 is 동사 앞에다가 끊어줘 보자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남는 예문은 이렇게 되죠. 그죠? 이렇게 바로 연결이 된단 말이에요. 그죠? To walk is 바로 연결이 되죠. 그 다음에 good까지 갑니다. 근데 뒤에 for your health, 당신의 건강을 위하여 하는 부분도 한번 괄호를 쳐서 빼봅시다. 여기 period를 앞에 앞당겨 놓으면 to walk is good 이라는 구조의 문장이 드러났어요. 그죠? 그러면서 제가 어디에 끊으라 했습니까? 요 is라는 비동사 앞에 한까지 끊어봐라 이랬습니다. 그 다음에 to walk는 어떻게 해석을 한다? 자, 세 가지 해석한 중에 가장 기본적인 거 어떻게 한다고요? 무어 뭐 하는 것 이렇게 해보자는 거죠. 그러면 to walk, 걷는 것 하고 동사 앞이 주어니까 얻는 이가 붙이면 됩니다. 그러면 걷는 것은 good이다, 좋다 이 말이 아니겠어요, 그죠? 그래 놓고 보니까, 그래 놓고 보니까 이 자리가 문장 전체에서 이 자리가 문장 앞에 오면서 얻는 이가가 붙는 주 동사 앞에 오는 무슨 자리다?
주어 자리구나. 자, 그래서 이걸 두고 지금 어렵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다시 책으로 가서 to부정사는 뭐뭐 하는 것 으로 의미로서 의미로서 뭐뭐 하는 것으로 의미로서 명사 역할을 함으로, 명사 역할 하다 아니고 하는 것 이렇게 명사형 의미로 전환시켰으니까 명사 역할을 하는 것이므로 주어 동사 보어 중에서 일 번 뭐 하는 것은 이라고 하는 동사 앞 주어 자리에 올 수가 있다. 이 얘기를 한 거예요. You got it? 네, 됐습니까? 또한 보어 자리에 올 수도 있다. 이렇게 하면서 두 번째 예문을 설명하는 겁니다. 책을 봅시다. The goal is to become a competent translator. My goal is to become a competent translator. 이렇게 돼 있죠. 좀 모르는 단어가 나왔네요. competent라는 단어가 나왔죠. 그죠? 한번 따라해보세요. competent. competent. 그게 교재에 있는 우리말 해석에 보니까 그죠? 그래서 유능한 이렇게 돼 있죠. 그죠? competent. 유능한, 경쟁력이 있다 이 말이에요. competent. 유능한. translator도 처음 봅니까? 거기에 여러분 영화 중에 옛날 여러분 트랜스포머 하는 영화 있었죠. 그죠? 트랜스포머. 폼은 모양이잖아. 폼 잡다. 모양을 trans한다. 바꾸는다. 그런 로봇이다. 이 말이에요. 트랜스포머. Trans는 바꾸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translator 하면 바꾸는 사람, 번역가 이런 얘기가 됩니다. 번역가. 자, 그러면 my goal is to become a translator. 어떤 translator? 유능한 competent translator. 여기 예문에서요. 자, 이 예문에서도 자, competent는 괄호 쳐봅시다. competent, C O M P T E N T, T N T. 유능한만 괄호를 한번 쳐보면 단순화시키면 이런 예문이 되죠. goal, 목표는 is 이다 하고 to부정사 들어가다, to부정사가 들어갑니다. 그죠? 뭐? to plus become이 됐죠. 그죠? 그렇죠? 이해됐나요? 이해됐어요? 자, 그러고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되죠. 자, 동사 앞에까지 끊었습니다. 여기에 문장 전체에서 무슨 자리죠? 거듭 말하죠. 뭐뭐는 주어죠.
그 다음에 is는 뭐뭐이다, 뭐뭐이다 라고 하는 뭐뭐이다 라는 뜻을 가진 뭡니까? 비동사죠. 요게 뭘까 하는 문제. 요게 뭘까? 주어는 나왔으니까 주어는 두 번 안 나오죠. 동사 나와서 동사 두 번 안 나오죠. 그러면 주어 동사 다음에 올 수 있는 거는 뭐냐? 이런 얘기예요. 두 가지밖에 없다. 문장에서, 영어 문장에서는 뭐 을을 이가를 붙이는 말이 따라오거나 아닌 경우 이 얘기입니다. 자, 내 목표는 뭐이다인데 뭘 을이다 이렇게 붙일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죠? 나의 목표는 뭘 을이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잖아요. 나의 목표는 그냥 뭐다 이러니까 요건 아니겠네요. 즉 목적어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남는 거 요걸 뭐라 그러느냐? 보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즉 다시 설명할게요. 그죠? 영어 문장에서는 동사 다음에 오는 케이스는 보어 아니면 목적어 두 개 케이스밖에 없는데 어떻게 구분하느냐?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우리나라 말로 을, 을이 붙어서 해석이 가능하면 목적어고 안 그러면 자동으로 보어다. 이 경우는 자동으로 보어죠. 나의 목표는 을이다 이렇게 말이 안 되잖아요. 나의 목표는 그냥 이다 이러니까요. 그래서 보어입니다. 자, 그러면 나의 목표는 뭐예요? 뭐뭐 하는 것이다 이렇게 되죠. 뭐 하는 것, 뭐 하는 것, become 하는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become의 뜻은 뭐냐면 become은 뭐뭐이 되다 하는 뜻입니다. 뜻이 뭐라고요? 뭐뭐이 되다. 그러면 되는 것이다 이렇게 되잖아요. 되는 것이다. 이해되시겠어요? 자, 보어 자리 왔죠? 다시 예문으로 와서 책을 봅시다. My goal is to become a competent translator. 나의 목표는 뭐 하는 것이다? 뭐가 되는 것이다? 유능한 번역가가 되는 것이다. 이렇게 됐죠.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다. 그래서 하는 말, to부정사는 뭐 명사 역할을 하면서 주어 자리도 아까 왔지만 이번에처럼 뭐 보어 자리도 올 수가 있다. You got it? 이해됐습니까? 근데 문장 안에서 명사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는 주어 자리에도 갈 수 있고 보어 자리도 갈 수 있지만 또 하나 남아 있습니다. 자, 다음 예문인 목적어 자리에도 갈 수가 있기 때문에 to분사 역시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되는 바 따라서 명사처럼 쓰이기 때문에 목적어 자리도 자동으로 갈 수 있다. 이 얘기를 하자는 거예요. 책으로 갑시다. 예문, 세 번째 예문. Michael wants to find a good partner. Michael wants to find a good partner. 마이클은 want, 원합니다. 이렇게 되죠. 마이클을 원합니다.
여기는 을을 붙이죠. 무엇을 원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그죠? 오 분에는 을을 붙으면, 동사 뒤에 을을 붙으면 그 을이 붙은 말은 뭐다? 목적어라 그랬지 않습니까? 따라서 이 예문에서 to find a good partner는 목적어 자리에 온 케이스다. to부정사. 해석해 볼게요. Michael wants, 원한다. To find a good partner. Good partner를 찾는 것을 원한다. Good partner를 to find, 찾는 것을 원한다. 이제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다시 정리합시다. 뭐뭐 to부정사가 뭐뭐 하는 것이라고 시작될 때는 하다를 마지막 종결 의미를 것 명사화시키기 때문에 명사적으로 쓴다 이렇게 말하고요. 명사적으로 쓰기 때문에 명사가 갈 수 있는 문장 내 위치는 다 가는데 첫째, 주어 자리에 갈 수 있다. 둘째, 보어 자리에 갈 수 있다. 셋째, 을를 붙이는 목적어 자리에 갈 수 있다. 는 것을 지금 요 페이지에서 요 오십오 쪽에서 to부정사에서 명사적 용법편에서 지금 거론하고 있는 겁니다. 자, 개념이 이해됐으면 다시 <clears throat> 첫 번째 표제 예문으로 갑시다. The director, 그 이사는 또는 감독은 wish, wish가 want하고 뜻이 같단 말이죠. want하고. I wish you Merry Christmas, I wish you Merry Christmas 그러잖아요. 희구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원한다. The 이사는 또는 그 감독은, director는 wish, 희구한다 하면 뒤에 무엇을 희구한다, 무엇을 원한다 이런 말 붙었잖아요. 따라서 목적어 올 자리에 아니나 다를까 to 부정사가 딱 왔죠. To locate라고 그죠. 따라서 이 구조를 파악하려면 to locate 해석은 못한다 할지라도 이게 목적어 자리라는 것을 짐작할 수 있고 따라서 이 to 부정사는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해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동사 locate가 됐죠. 그러면 locate 하는 것을 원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locate 하는 것을 원한다. locate라는 뜻은 무슨 뜻이냐면 어, 여러분 드라마나 이런 거 그죠? 방송국 안에서 촬영 안 하는 거 아니고 일 박 이 일처럼 막 야외 돌아가면서 하는 것은 무슨 촬영이라 합니까? 로케이션 촬영이라 그러죠. 로케이션. 현장의 위치에 가서 하는 거기 때문에 로케이션. 그래서 로케이션, 로, 그것의 동사인 locate는 어떠어떠한 위치를 잡다 이런 얘기입니다. 어떠어떠한 위치를, 자리를 잡다, locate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여기서 이사는 희구한다, 뭐 위치하는, 위치시키는 것, 자리 잡는 것을 희망한다. Best restaurant.
최고의 식당을, 최고 식당을 위치를 locate, 찾는 것, 자리하는 것을 희망한다. With elegant room. 우아한, elegant한, 우아한 방들이 붙은 그런 최고의 식당들을 locate, 현장을 찾아가듯이, 그죠? 그 위치를 찾아내기를 희망한다. 이렇게 씁니다. 이제 좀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다시 그 문법 설명해서 거기에 파란 작은 글자로 이 번 이런 게 있죠. want처럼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일이나 계획을 나타내는 동사들은 주로 to부정사를 목적한다. 요거는 단어 표시해 두시고 나중 뒤에 동명사 표현을 할 때 그때 묶어서 설명하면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동명사 표현할 때 묶어서 하겠습니다. 자, exercise. 자, 복습해 봅시다. 응용을 해서. 자, 일 번 문제 봅시다. The board decided. Decided 하는 말은 그 설명에 to부정사를 목적으로 가진 동사 중에 위에 어, 아홉 개 동사에 이미 들어있습니다. 그죠? decide 들어있습니다. 결정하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board라는 뜻은 단어 콕콕이라고 교재 오른쪽에 있죠. board에서 이사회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두 개를 겹치면 그 board 이사회는 decide 했다. ed 붙은 과거죠. 결정했다. 뒤에 뭘까요? 볼까요? 목적어요? 무엇을 결정했다. 이렇게 얼러를 붙일 수 있잖아요. 따라서 요 뒷자리는 decide 뒷자리는 목적어 자리인데 아니나 다를까 to 부정사를 우리가 목적어 자리에 쓸 수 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죠? 명사적 용법으로 쓰이니까. 그래서 답은 to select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이사회는 결정했다. 무엇을? To select, select 하는 것을, 뽑는 것을, 그죠? 선택하는 것을 결정했다. 어, new CEO. 씨이오는 해석할 필요 없죠. 그죠? 새 씨이오를 선출하는 것을 결정했다. soon, 곧 이런 얘기입니다. 이해되시죠? to부정사가 목적어 자리에 온 케이스다. 명사적 용법으로 쓰이면서. 어, 물 좀 마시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엔 미스, 미스 홀리 씨는 refuse 했다. refuse. 아, 위에 본문에 to부정사를 목적으로 가진 동사 아홉 개 중에 포함시켜놨죠. 단어 콕콕에도 있습니다. refuse 뜻이 뭡니까? 거절하다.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그죠? refuse. 오른쪽에 있죠. 거절하다. 홀리 씨는 거절했다.
자, 뒤에 오는 게 보어일까요? 목적일까요? 무엇을 거절했다 말이 되잖아요. 그죠? 따라서 목적어 자리인데 아니나 다를까 to 부정사가 명사적으로 쓸 때는 목적어 자리에 올 수 있죠. 그래서 to write 하면 답이 됩니다. The whole Miss Hollis는 refuse 했다. 무엇을? writing 하는 것을, write 하는 것을, to write 쓰는 것을 거부했다. Explanation 오른쪽에 있네요. 그죠? Explain 설명하다인데 여기 뭐 설명서 또는 해명 이렇죠. 그죠? 설명서를 쓰는 것을 거부했다. For her absence. Absence 하는 말은 오른쪽에 있죠. 뭐 결근, 결석입니다. 결석에 대한 설명, 결석에 대한 해명서를 write 쓰는 것을 거부했다. 목적어 자리였습니다. 다음 세 번째 예문 봅시다. The accountant agrees. Accountant 뜻은 단어 콕 오른쪽에 보니까 count 하는 사람, 살리는 사람이죠. 사는 사람이 뭐 회계사죠. 회계사입니까? 그래서 앞에 a만 붙이면 됩니다. Accountant, accountant 하면 회계사는 agree 했다. agree 했다. 단어 콕콕에 뜻이 없네요. 너무 좀 기초 단어로 생각하니까. 아, 위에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가진 동사 아홉 개 중에 있습니다. Agree, 동의하다. The accountant, 그 회계사는 agrees, 동의하고 있다. 띄우는 게 목적어죠. 무엇을 동의하다니까. 그래서 to 부정사 붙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to keep a record. 자, 붙이면 해석이 있습니다. 그죠? 회계사는 동의했다. 무엇을? To keep a record. 기록을 유지하는 것. 레코드 한다. 지금 우리 내가 레코드 하잖아요. 이거 뭐 녹화 방송 아닙니까? 기록 방송이다 이 말이야. 실시간 아니고. 그러면 record, keep record. Record를 keep 보관하는 것을 동의했다. 뭐 레코드예요? The financial document. Financial 단어 콕콕에 제일 마지막에 있죠. Financial 금융적인, 재정적인 다큐. 우리가 뭐 다큐 본다 이러잖아요. 그죠? 다큐. 여기서 이제 무슨 뜻이냐면 document. 기록물 이런 뜻인데 여기서는 문서로 보면 되겠습니다. 기록 문서. 그러면 financial document 재정적인 문서 이렇게 되죠. 그죠? 재정적 문서, 재정과 관계된 금융 문서와 관, 문서의 기록을 keep 저장하는 거, 유지하는 것을 동의했다. 이렇게 해서 목적어 자리에 올 수 있다. 자, 전부 다 목적어 자리에 오는 것만 예문이 밑에 세 개, 문제 세 개가 되어 있네요. 그죠? 가장 많이 쓰인다는 얘기겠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을 봤는데요. 어, 여러분 이렇게 하다 보니까 모르는 단어가 많구나 이렇게 생각이 되죠. 그런데 다, 다행히 이 책에서는 뭐 단어 콕콕이라든지 이런 데서 거의 팔, 구십 퍼센트의 단어는 이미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좀 여러분 덜 부담이 되죠. 그럼 그 모르는 교재가 한, 한 페이지장 끝도 없이 나온다. 뭐 스무 개 어, 또는 있어 나온다. 하면 다 외울 수 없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이 다 외운다는 욕심을 버리고 자꾸 이렇게 책을 자꾸 보고 그 모르는 단어라서 줄이라도 좀 그어놓고 줄을 끄면서 해석이라도 좀 해보고 필기라도 좀 해보고 하다 보면 언젠가는 외워지리라, 이렇게 편안하게 마음을 먹고 해야지, 단어가 한 페이지 스무 개 밖에 모르겠다라고 해서 그걸 달달 외워야 되겠다면 어, 처음부터 어, 녹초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꼭 기억해라. 뭐뭐 할, 뭐뭐 하는, 뭐뭐 할 수 있는 라고 했을 때는 수도 있다. 꼭 뭐뭐 하는 것은 아니다. 하는 것만으로 해석된 게 아니다. 그러면 이렇게 뭐뭐 할, 뭐뭐 하는 이라고 해석되는 것은 어, 명사를 뒤에서 수식해주는 형용사적 용법이다. 이렇게 to부정사 용법을 설명할 때 있습니다. 자, 페이지 오십육으로 봅시다. 표제 예문에 이런 게 나옵니다. 미스터 Dubois, uh, Dubois received an invitation to speak at the International Conferenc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볼드체로 to speak 이렇게 써 있습니다. speak 말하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근데 여기서 말하는 것 이렇게 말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형용사적 용법이니까 말하는 또는 말할 수 있는, 말할 이렇게 하면서 바로 그 앞에 나온다는 명사 invitation을 꾸며주는 식으로 해석을 해야 글의 의미가 통한다. 왜냐하면 주어 자리도 아니고 보어 자리도 아니고 목적 자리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형용사 자리다. 그렇죠. 다만 원래 형용사 자리는 명사를 수식하는 앞에 오는데 이런 경우는 to부정사는 단어가 길기 때문에 명사를 수식하기 위해서 뒤에 가는 것만 다르다. 기능은 같고 꾸미니까. 자, 예문이 표제 예문이 너무 기니까 밑에 일 번 음, 설명 예문을 봅시다. We had an opportunity to work. 우리는 가졌었다. have의 과거요. 한 opportunity를, 한 기회를 가졌었다. 근데 어떤 기회? 어떤이란 말로 새길 수 있는 형용사라겠죠. 어떤 기회? To walk. 일하는 게 아니죠. walk. 그러니까 산책하다죠. 그래서 산책할 기회를 가지셨다. 산책하는 해도 좋고 산책할 수 있는 기회를 가졌었다. 이렇게 해서 opportunity 명사 plus to do 이렇게 구조로 되어 있는 거. 뭐 어떻게? opportunity 명사 plus to do 구조 되어 있는 거. 그러면서 to do라는 to 명사 뒤에서 명사를 수식해 줄 때 이것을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한다. 자리는 명사의 뒤로 갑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다시 표제 예문으로 가서 두보이 씨는 receive 했다. 농, 배구할 때 받는 걸 receive 한다. 그죠? 받았다. invitation, invite의 명사입니다. 초대하다. invitation은 초대 또는 초대장 이런 얘기 됩니다. invitation. 자, 두보이 씨는 뭘 받았어요? 초대장 한 장을 받았죠. 근데 어떤 초대장? To speak. 말할 수 있는 초대장.
받았다. 연설할 수 있는 초대장을 받았다. At an international conference, 국제회의 석상에서 speak, 발표할 기회를 초대장을 가졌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이해됐습니까? Invitation 명사 plus to speak 구조로 되어 있다. 자, exercise 예문을 봅시다. The business discontinued. 그 사업은 discontinue했다. 중단했다. continue가 지속하다. discontinue 중단했다. The appliance, 가전기기를, 자, 가전기 뜻 어떻게 해요? 아, 오른쪽에 단어 콕 있잖아. appliance. 가전기기를 중단했다. In an effort, effort는 노력입니다. effort 노력. 자, 노력을 다해서 가전기기를 중단했다. 근데 노력인데 어떤 수고, 어떤 노력, 막연하게 수고를 다한 게 아니고 어떤 수고 해서 어떤에 해당하는 말은 형용사라고 했죠. 이게 to 부정사를 쓰면 형용사화 됩니다. 그래서 to reduce, 줄이는 노력, 이랬죠. reduce 할 노력, 줄일, 줄일 노력, 그죠? To reduce losses. loss는 뭘 잃다죠. 근데 여기서 losses 명사의 의미입니다. 손실. 그래서 reduce losses, 손실을 죽일 effort, 줄일 effort, 노, 노력을 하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 조금 쉬었다가 이 회 하도록 합시다.